오늘 연예계 핫 이슈를 전해드리는 쪽뉴스입니다. 나영석, 호랑이 키웠나? 지락이 몰카에 촬영 중 눈물. 지난 7일 방영된 예능 프로그램 지락이의 뛰뛰빵빵에서는 나영석 PD의 생일을 맞아 이은지와 이영지가 준비한 몰래카메라가 공개되며 많은 시청자들에게 웃음을 선사했다. 이번 에피소드의 하이라이트는 이은지와 이영지의 다툼 장면과 나영석 PD의 눈물이었다. 멤버들은 여행 둘째 날 비오는 날씨에도 외식을 하러 갔고 나영석 PD의 제안으로 양떼 목장을 방문했다. 양들과 알파카에게 먹이를 주며 이영지는 긴장한 모습을 보였다. 양떼 목장에서 돌아온 후 멤버들은 아이브의 신곡 해야 챌린지 영상을 촬영하기로 했다. 안유진이 안무를 가르치는 과정에서 이은지가 틀리는 장면이 있었다. 하지만 상황은 갑자기 반전됐다. 이영지가 계속해서 이은지의 안무 실수를 지적하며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된다 는 말을 반복했고 이은지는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왜 상처를 주냐 며 서운해했다. 이들의 목소리가 커지자 담당 PD가 나영석 PD를 호출했고 나영석 PD는 두 사람이 다투는 소리에 깜짝 놀라 달려왔다. 사실 이 모든 상황은 두 달 전부터 준비된 몰래카메라였다. 첫 촬영 전 멤버들이 나영석 PD의 생일에 몰래카메라를 하기로 결정했었다. 결국 나영석 PD가 등장해 이은지를 데리고 들어오고 다른 멤버들이 생일 케이크를 준비해 깜짝 생일 축하 노래를 불렀다. 나영석 PD는 놀라움과 기쁨의 눈물을 흘렸다. 나영석 PD는 그동안 출연자들에게 몰래카메라를 하면서 큰 웃음을 주었지만 이번에는 자신이 몰래카메라의 대상이 되어 반전의 재미를 선사했다. 이번 에피소드는 나영석 PD와 멤버들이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을 엿볼 수 있는 감동적인 순간이었다.